가수이자 배우로 활동 중인 수지씨가 9년 동안 함께했던 소속사 JYP 엔터테인먼트를 떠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JYP 엔터테인먼트는 26일 보도자료를 통해 수지씨와 계약이 3월 31일자로 끝나고 재계약은 하지 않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지씨는 지난 2010년 JYP 엔터테인먼트의 소속 걸그룹 미스에이로 가요계에 데뷔했는데요. 데뷔하자마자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인기 걸그룹으로 성장했습니다. 이후 2011년에는 KBS2 드라마 드림하이로 연기에 도전했는데요. 처음부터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지만 2012년 영화 건축학개론에 출연, 통통 튀는 매력으로 국민 첫사랑이라는 애칭과 함께 연기력까지 인정받았습니다. 최근에는 가수 활동보다 연기자에 더 비중을 두고 활동하고 있는데요. 현재도 드라마 베가본드와 영화 백두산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JYP 엔터테인먼트는 9년이란 긴 시간 동안 동고동락하며 JYP에 함께 성장하는 기쁨을 선사해준 수지씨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한다고 고마운 마음을 드러내 훈훈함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또 공식적인 인연은 끝이 났지만 JYP는 앞으로 수지씨가 걸어갈 길을 진심으로 응원하겠다고 수지씨의 앞날을 지지했습니다. 떠나는 연기자도 보내는 소속사도 모두 흐뭇한 풍경은 그야말로 아름다운 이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JYP를 떠난 수지씨는 전도연, 공유 등이 소속된 매니지먼트 숲과 전속계약을 맺을 예정입니다. 수지씨가 앞으로 매니지먼트 숲에서는 또 어떤 활동을 펼칠지 관심이 집중됩니다.